안녕하세요. 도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촬영한 현재 시간은 8월 14일 수요일이고요. 오전 11시 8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다른 사기꾼들과 다르게 실시간 수익 여부터 제가 투명하게 증명하면서 시작할게요. 자, 영상 개치다자 잘 보세요. 바로 어제 이 월요일날 25% 급등 타점 잡아드린 수이에 이어서 이 도읽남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앱토스인데요. 자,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아래쪽 매물대 부근에서 위쪽 매물대까지 정확하게 단기 급등 나오며 12% 이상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월요일날 수익 챙겨드렸던 수이, 그리고 어제 수익 챙겨드렸던 이 앱토스까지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과 이 수익으로 증명을 해드림에도 불구하고 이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빠르게 고정 댓글에 달아둔 정보방 링크 통해서 무료로 입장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비용 요구는 일절 안 하고요. 자, 제가 365일 24시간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이 구독 버튼만 편하게 눌러주시고요. 들어오셔서 가볍게 제 실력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우리가 또 이 수이와 앱토스 이어서 단기 급등 노려볼 종목 바로 알파쿼크 가지고 왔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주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이 수이나 앱토스를 뛰어넘는 이 단기로 큰 폭등 가능성 굉장히 높은 코인이니까요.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은 보시기 편하게끔 제가 이렇게 매물대 가로줄을 좀 그어드렸는데요. 자, 지금 한눈에 보시더라도 지금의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셔야 되는 겁니다. 자, 왜냐면은 6월 중순까지 제일 아래쪽 해당 매물대까지 큰 폭으로 하락이 이어진 이후에 이 다시금 1,600원 부근까지 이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지금 현재 모습이 확인되고 있는데요. 자, 즉 이렇게 꾸준한 하락에도 불구하고 이 해당 매물대 지지에 안착한 이후에 손바뀜이 나오면서 다시금 상승 추세가 이어져 오고 있는 거죠. 자, 심지어 이렇게 양봉 거래량까지 상당량이 이미 많이 쌓여 들어와서 이 상승에 대한 연료 또한 굉장히 충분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 지난 데이터를 보시게 되더라도 자, 이 해당 매물대 지지에 안착한 이후에는 이 추세 전환이 이루어졌을 때 바로 다음 매물대까지 돌파 테스트가 연속적으로 나와주었습니다. 따라서 이 지금의 자리에선 해당 매물대까지 이 상승 추세가 쭉쭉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의 자리에서 볼 경우에 대략적으로 23%에 가까운 이 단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지금의 자리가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자, 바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급등을 앞둔 코인들을 제때 매수를 하고 매도하기를 반복을 해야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계좌를 여러분들도 이어갈 수가 있는 건데요. 자, 실제로 수이는 엊그제 25% 이상 수익 났고요. 그리고 바로 어제 앱토스는 12% 이상 수익 나오면서 이 당일 급등 나오는 것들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앱토스 지금 이 12% 넘어서 지속적으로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든 급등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이나 대응법들은 영상보다 빠르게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시청자분들에 한해서는 아무런 제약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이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오셔서 앞으로 이러한 꾸준한 수익들 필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코인은 도읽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